이거?
당한 거냐 나?
던전 두 개가 합쳐져서 엄청난 던전이 생겼.
아니 아니.
오우야, 오우야.
어 씨발 나 육면 당함.
저 상자 열고 싶다.
진짜로.
열고 와. 민우랑 같이.
어!
어 미안, 미안.
이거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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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스풀댐 있어. 그 그거 무기들이 다 그거 때문에.
아니 저거 공격 모드 키면 이거 앞으로 나가면서 공격하는 게 좀 무서워.
이걸 이렇게 어
정우 정우 이쪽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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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이쪽으로지. 여기 아무도 없어.
오케이 오케이 여기서 이거 열 수 있다.
야 니 바로 아래에 <laughs> 친구가 막 지켜보는데?
아 이거 모르겠다.
이거 어떻게 못 미나?
아이 비비지 마. 아 비비지 마.
아유
어떤 놈이야 이거.
아 호중이.
비비는 새끼.
난리 나는데 저기?
별게 없네.
야이씨. 미쳤나.
아니 여기 너무 위험해. <laughs> 여기 그냥 좆대 가면.
어 깜짝이야.
야 여기 랜스 있다 랜스.
아 레
어 나 이거 나 이거 100% 됐는데 돌진하는 거 아니야? <laughs> 여기서?
그 길게 누르면 되던데 그게 스킬이?
길게 누르면 돌진이야?
아니 아니 스킬이 그 100% 스킬 쓸 때.
야, 민우 비켜봐.
왼클
너 너 이거 맞아. 얘들아 나 죽으면 띵버그 랩션 좀 해줘. 아 아 아 아 아 또 언놈이야.
아니 아니 오 어, 호중아 팔이 안 닿는데?
안 되겠다. 스파이 한 들어간다.
오 좋은데 좋은데?
오 좋은데?
아니 좋은데? <laughs> 아니 좋은데? reach가 길어. 오!
어 야야.
어 호중아.
야.
가버렸네.
민아 너도 간다. 아니
아이 너도 가냐?
아니 창이 돌진하면서 때리네?
아니 이거 인식해가지고 몬스터 있으면 이- 돌진하는 것 같아.
아니
아이씨.
그러니까 전투 모드를 끄고 때려야 돼.
근데 그럼 존나 약한데.
오! 오! 나도 돌진했어. 아!
아니 정우야. 아이 너도 가라.
어! 어! 어 살았어 살았어 살았어.
까비.
돌 쌓아서 나왔다.
좀 느리더라도 그냥 비전투 모드로 때리자.
그래 아니.
아이 봐봐 얘 금방 죽어.
개웃기네 진짜.